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2월 19일 현재 시각 10시 6분, 예, 마감 리뷰를 이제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저께 2월 18일, 네, 일요일이죠. 그때 이제 단기적인 고점이 나왔다. 예, 뭐 일단 11,000달러까지 이제 뭐 이미 앞전에도 계속 미리미리 예상을 했는데, 어저께 11,000달러를 돌파해서 11,250, 즉 11,000달러 이상은 overshooting 나왔다고 생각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12,000달러까지 갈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는데, 지금 오늘 19일날 이렇게 생기는 요 양봉은 제가 볼 때는 꼬시는 양봉 같아요. 예, 꼬시는 양봉입니다. 그러니까 함부로 이렇게 들어가고 매매를 하기보다는 최소한 한 5일 뒤에, 예, 저는 단기 변곡이 5일 뒤라고 생각하는데 어저께도 이야기했죠. 이 18일 기준으로 5일 뒤 하면은 22일이에요. 22일. 그럼 22일 날 위든 아래든 방향이 정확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는 옆으로 횡보를 해줬으면 좋겠어요. 가격 조정 나오는 것보다는. 그래서 22일 날 윗방으로 터지면서 12,000달러를 타치하고 거기서부터 본격적인 조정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 말은 즉 22일 날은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나. 예, 좋죠, 그러면. 예. 어찌됐든 12,000달러를 타치를 해야지 그 다음에 12,000달러를 넘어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, 저는 옆으로 횡보했다가 22일 날 방향을 정해줘서 12,000달러 쪽으로 붙어줬으면 좋겠다. 그러면은 22, 23, 24 이렇게 제가 5, 7, 15, 30 이렇게 변곡점을 알려드렸잖아요. 그럼 22일 날 방향이 잡히고, 그럼 이틀 정도 이제 또 시간이 더 가겠죠. 그럼 24일 날 좀 되면 12,000달러를 타치해주고 요런 흐름이 나오면 딱 좋겠는데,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만약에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. 지금 어찌됐든 하락 추세 안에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무슨 뉴스를 갖다 붙여갖고 뺄 수 있는 자리입니다. 예, 지금 또 당연히 또 단기 고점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빠져도 되는 자리고, 예, 왜 빠져 이런 생각 할 필요가 없네요. 당연히 빠질 수 있는 자리에 있는 겁니다. 예, 그러니까 당연히 매매를 하실 때 신중히 하셔야 되겠죠. 그런데 저는 이제 이 alt들의 흐름을 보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옆으로 횡보할 가능성이 높지 않겠나 하는 게 제 예상하는 시나리오라고 보시면 되는데, 그게 왜냐면 alt들이 밑으로 빠지겠다는 포지션이 아니고 전부 다 옆으로 한번 기어보겠다는, 횡보해보겠다는 그런 포지션이 있어요. 그러니까 뭐 당연히 alt들이 그렇게 있다면 이 어찌됐든 비트코인 이거 해외 차트 이게 그 대장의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. 예, 그냥 대장도 옆으로 기지 않을까. 대장이 이미 이제 옆으로 기려고 나름대로 생각이 있으면 쫄따구들은 알아서 밑에서 벌써 기려고, 그 포즈를 잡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놈의 알트들이 이미 이 자세를 보면, 아, 나는 옆으로 한번 기어보겠어, 이런 포즈를 잡고 있으니까, 아, 대장 또 길 확률이 높지 않겠나 하고 제가 예상을 하는 거죠. 그러니 무리한 매매하지 마시고 22일까지는 좀 지켜보시고, 22일 날 만약에 윗방으로 잡히면 한 3일 정도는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에 들어오니까 그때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